아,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handoff 해버리던지.
그냥 야, 3점밖에 답이 없었다 이거. 좆됐다 봐라 이거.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안우.
1, 2쿼터 이긴 거 신기하다. 신기하다. 4점 플레이 완성. 완성 4점 플레이.
아. 안 왔어요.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수비 성공.
됐다.
행복농구 하는 거.
1번이 없어.
몸을 좀 많이 사용해서 그러니까 너무
민석이는 내가 다른 팀일 때 3점 존나 들어갔지.
몸을
근데 쟤 약간 좀 신기하게 쏘잖아. 애가 신기하게 쏘잖아.
지금은 네가 네 몸을
약간
다리에 하체가
들어갈 때 잘 들어가.
그 약간 클린 샷 아니면 백차이가.
네, 잘. 어이.
지우 양이 풀어주네.
아, 효준.
아, 네, 해라, 해라.
엄지 아파서.
잘안 들어.
1대1.
너 때문에 3쿼터 말렸네.
이것 때문에 제가 공격.
5, 4.
한 개, 한 개, 한 개 집중해야 돼.
현우야, 내 소리 당했다.
그래, 이거밖에 없다.
아, 이거 없다.
이거밖에 없다. 오늘 대관이 모두가 작동 안 하네.
어이.
여기는 완전
이게 뭐 있더라?
어, 그래.
에이! 동현아, 얘
어, 패스인데?
아, 좋다. 아, 오늘 개화해가 멘트가
던지고 왔다.
아, 이거
해줘야 된다 이거.
됐다, 이거 들어갔다.
야, 온다 온다 온다.
야, 점수차 별로 안 나. 끝까지 해야 돼. 점수차 별로 안 나.
7.
어, 어. 아, 뛰고 싶다. 진짜 김동현의 부재인 것 같습니다.
나는 근본적인 그걸 얘기하는 거야.
부산으로 여행 간 동현이 형.
근본적인 원인이라 얘기하는 동현이 형이.
동현이.
그럼 누구 대신에 동현이?
누구 대신?
누구 대신에 동현이 뛰어야
동현 형 대신에 누굴 써야 되냐고요?
아, 근데 정말 잘하더라.
아까 그 쿼터에서
아,
니 봤나? 어제
영상에 존나 잘하잖아요.
아, 정말 잘하더라.
그 7, 6, 5, 4.
아,
근데 하루에 게스트 중에 졸라 잘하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이거 아까 동현이처럼 잘하는 느낌이 아니라 그 한 단계 위에서 존나 잘하는 느낌.
내가 한번 해야 되냐?
네?
동현이랑 따라갈 사람이
아 그러니까 아니 게스트 거기에서 하루 게스트에 보는 사람이 선출 같은 거 190 하는 거 가드 보는 사람이 있는데 그 약간 동현이처럼 잘하는 그게 느낌이 아니라 왔다고?
아,
두 번 왔어요. 존나 그냥 동현이처럼 잘하는 느낌이 아니라
아,
선출이에요?
그 저 사람이 뭔가 아마추어 이런 느낌, 아마추어 그런 느낌,
2부 선수들도 많이
그런 느낌이다 느낌이. 폼도 존나 예쁘고, 폼도 존나 예쁘고.
선출은 아니고
형이 그 봤어. 동현이라고 그 승기 아들을 해봤어.
와, 드리블이 틀려, 드리블. 잘하겠지. 야, 동현이가 폼이 예쁘고 이러잖아. 근데 그거는 진짜 뭔가 다듬은 느낌.
배웠대요?
와!
안 물어봤지,
<laughs> 아무도 안 해.
단국대 유니폼인데 단국대가 누구대?
진호 나이스.
아, 명지대인가?
대학 선출. 대학 선출인가 보네.
막 이런 사람이 선출인가 싶더라. 아까.
야, 이제 조경민 그 선수 안 하겠나? 그거 한강 공략했어.
정성조보다 못한 처지 아닙니까 그거?
정도보다 훨씬 못하네.
못한 처지요, 처지가.
어이.
오, 잘한다.
진작 이래야지. 됐다, 7점 차다, 7점 차. 7점 차.
아,
끝내라, 끝내. 7점 차, 7점 차.
잘한다. 갑진데
됐다, 뭐 다 올라가. 오, 잠깐만, 잠깐만.
25초, 25.
다시 할게, 잠깐만.
잠시만, 잠시만.
아, 흘리고 할게요, 잠깐만. 알아, 시간 20초로 좀 내릴게요. 20초.
맞아, 맞아.
아, 20초로 내리고 할게요. 20초, 20초로 내리고.
시간 20초 내리고 한대.
이게 리셋 돼가지고 20초로 내리고 시작한다고. 이 시간을 20초 되면 시작한다고. 20초. 경기 시간 20초. 3-3이요, 지금 3-3.
아, 아까 시간이 리셋돼갖고.
네, 7점 차이고, 이제 시작하면 돼.
있어.
이제 시작하면 돼. 3개.
세 개, 세 개씩.
방금 두 개 했는데 다 4개 해야 돼.
여기가 4개, 여기 4개.
하나 더 해야 돼, 하나 더 해야 돼.
두 개, 네 개, 두 개, 네 개.
어, 맞아.
두 개라고?
어.
근데 7점 차예요. 20초. 이거 진짜 열심히 7점 차에 20초인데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야? 3경기. 의미 있나 이거 지금? 아니 평소에 안 하다가 갑자기 가네. 평소에 뭐 그만하자 하고 뭐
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도 수비 열심히 해. 끝까지.
2경기, 3경기까지나 좀 집중해서 하자.
발전.
3경기 되면 전부 다
팀에게 진정.
씻는다고 뭐 옷 갈아입고 하면 아니야 형 보면 막 하면 야 역전! 역전 역전 역전. 방금 9점슛이었다. 3초! 3초! 왜 갑자기 이렇게 해야 돼 근데?
대관이 다쳤나?
끝나?
3초! 2 1.
오케이.